이성봉과 문준경, 성결교회가 낳은 위대한 복음 전도자들입니다. 이분들은 백구 년 역사의 서울신학대학교가 배출한 위대한 사역자들입니다.
한국의 무디로 불린 위대한 부흥사 이성봉 목사. 그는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성서학원 수학 중 부흥사로 소명을 받고 전국으로 순회 부흥회를 다닙니다. 조선 팔도와 일본 만주까지 마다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으며 회갑이 될 때까지 인도한 부흥회는 천회가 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부흥 강사로 사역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께로 돌아오게 한 이성봉 목사님은 우리 학교의 자랑스러운 동문입니다.
고무신 행전의 섬마을 전도의 어머니 순교자 문준경 전도사는 이성봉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마흔 살에 경성 성서학원에서 수학 졸업 후 신안군에서 쪽배를 타고 다니며 사역을 하다가 천구백오십 년 공산군에 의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녀의 복음을 듣고 목사가 된 사람들이 육십 명이 넘었으며 한국 기독교와 교회를 이끌고 간 신앙의 거장들이 되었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 역시 우리 학교가 낳은 자랑스러운 동문입니다.
이십일 세기에도 이성봉과 문준경 같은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우리 서울신학대학교에서는 국내 최고의 교수진들이 가르치는 최고의 강의, 목회자들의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귀중한 멘토링, 감동이 있는 예배, 쉬지 않는 기도훈련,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영성훈련 등을 통해서 교회 현장에 가장 적합한 전문적인 목회자 양성을 위한 맞춤형 교과 과정을 중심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교회 목회, 차세대 교육, 해외 선교, 선교단체, 문화사역, 기관 목회, 이렇게 다양한 소명을 실현시키는 곳은 바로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입니다.